저 레녹스로 그럼 50등 안에 들어갈게요. 오씨. 빡김 간다.
어떤 고기가 날 기다릴까?
급수 이거라고 이번 임무도 성공할 겁니다. 저쪽이 다 보이네요.
너무 가까워.
렉 걸리냐?
제 실력이
너무 가까워.
따라가 보죠.
나 저거 못 잡아?
마커스,
한 방.
거리를 둘까요?
한 방.
여기랍니다.
집착하지 마.
이쪽에 춤추실까요?
애들 떨어져 보시지.
이번 임무도 성공할 겁니다.
다음엔 몸 조심해. 그런 게 있다면.
숨어볼까요?
아직 멀었어. 민물고기는 다 좋은데 냄새가
너무 가까워.
와, 판정 뭐냐, 진짜?
춤추실까요? 제 실력이
다
참는 거 봐라.
떨어져 보시지.
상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거리가 망가진 걸 보면
이제 떠나긴 늦었어. 전장의 마지막 승자가 되지 않는 한은 말이지.
이래요.
아직 멀었어.
받아보세요.
아직 멀었어.
거리를 둘까요? 춤추실까요? 춤추실까요?
자, 일단 한 방.
아깝다.
아직 멀었어.
이것이 그분의 능력입니다.
그 정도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장을 누비고 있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난 물도 있고 나가지만 일단
이번 임무도 성공할 겁니다. 따라가 보죠. 숨어볼까요? 급수 어디 찾아보십시오.
왜 가만히 있어, 저거?
성당인가? 고향에 참 많았지.
여기가 나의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할 일을 해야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근데 진짜 좋은 게 좋은 거지?
있다는 건 물도 있다는 뜻이고.
이겼으면 됐지?
아직 멀었어. 아직 멀었어.
한 세월이네, 슈. 현우도 방어력 되게 높다. 방어력 188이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저기!
발사 아니야? 나도 이런 거 할 줄 안다고. 아직 멀었어. 각오했던 셈 치라고.
좋아요.
좀 더 가까워져.
이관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먹고 살아야지.
좀 떨어져 보시지. 난 해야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도망가도 소용없어.
좀 더 가까워져.
완료.
움직여볼게요.
떨어져 보시지.
그 정도인가요? 영원한 교환 선사해드리죠.
좀 떨어져 보시지.
좀 더 가까워져 보자. 어떤 일이라도 있어.
동작 그만. 아직 멀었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건 물도 있다는 뜻이고 낚시터도 있다는 뜻이지.
좀
나도 반가워.
봐.
서열
아직 멀었어.
좋았어.
제 차례군요.
나뭇가지로 풀만 내도 낚시터가 되지.
따라가 보죠. 거기입니까? 영자 검거 서열 정리를
떨어져 보시지.
나도 반가워.
떨어져 보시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자가 누비고 있습니다.
아이작 세다, 지금. 데미지가 좀 이상한데?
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쓸쓸하네.
위에서 뛰어오는 미친놈이 있을 수도 있어요.
일 끝난 현장 같아.
어떤 일이라도 있어.
봐.
미친놈은 없었네요.
생각할 시간.
하고
흠흠.
아직 멀었어.
잠시 멈추겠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되게 세다.
민물고기는 다 좋은데 흙냄새가 문제야.
야, 맛 좀 봐라.
도망가도 소용없어.
왜 이렇게 붙어대 징그럽게.
난 알겠어. 안녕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.
뭐 기도 같은 거 하면 되나?
많이 뜨거울 거다.
나 집중해야지.
오세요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.
자본 높은 줄 모르면 상처 다치는 거야.
안 죽어줄 거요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
붙어대 징그럽게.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저지!
갈 테니.
우아하게
박자에 맞춰.
쭈짜 쭈짜 쭈짜야.
헤엄을 칠 줄 알아?
이게 이번 일인가?
시작하겠다는 건가?
아직 멀었어.
를 얕보지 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쭈짜 쭈짜야.
시끄럽고 엉망이었지만
고독하고 외로운 일이야.
살던 곳 생각나네. 시끄럽고 엉망이었지만
하지 마.
아직 멀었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렉이 너무 심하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근데 방금 프레임 진짜 개박살 나는 거 여러분들 못 느꼈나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연쇄의 시작.
아직 멀었어.
모두 돌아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직 멀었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좀 떨어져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쭈따 쭈따야.
엉망이.
도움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.
이게 낚시였으면 평생 자랑했. 이런 곳일수록 등 뒤를 조심해야 하는데.
얕보지 않는 게 좋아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정말이야. 도망가도 소용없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거리가 망가진 걸 보면 쓸쓸하단 말이지. 자리 접을까?
방해하지 마.
뭐냐 이거?
죽은 사람. 나한테 집중해야지.
절 앞지를 순 없어. 불량 학생에게는 처벌뿐. 어디 따라와 보시죠.
도망가도 소용없어.
연기란 이런 거란다.
자리 접을까?
여기란다.
도망가도 소용없어.
하세요라.
일 끝난 현장 같아.
바싹 태워야지.
도망가도 소용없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케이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GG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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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GG! 더블 해? 나가?